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구나. 솔로몬이 볼 때 자기 사랑하는 아내가 마치 가시나무 가운데 한 송이 백합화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가시나 덤불 속에 백합화 한 송이가 딱 서 있어요. 보기만 해도 위태롭죠. 거기에 바람까지 불었습니다. 바람이 불면 어때요? 가시도 흔들릴 거 아니에요. 가시만 흔들립니까? 백합화도 흔들리겠죠? 흔들리면서 백합과 가시가 어떻게 될까요? 가시가 백합화를 찌를 거예요. 백합을 찌르는, 찔림을 당하는 그 고통, 그 아픔을 경험해야만 했다는 겁니다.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는 여러분 피할 길이 없어요. 어떻게 가시를 피하겠어요? 사방이 가시인데 어떻게 안 찔리고 거기 버틸 수 있겠냔 말이에요. 찔리기만 합니까? 여러분 가시가 백합화를 찌르기만 할까요? 찌른 상태에서 바람이 확 불면 찢어지는 거예요. 이파리가 찢어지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찢어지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도 마음이 찢어지는 것처럼 아픔을 경험한 것들이 우리도 있지 않습니까? 피할 수 없는 아픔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왜 하나님이 뻔히 알면서, 아니 신랑이 지금 하는 말이거든요. 내 사랑, 내 아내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가 딱 그러면 그렇게 알고 있으면 그냥 뽑아가지고 백합화 속으로 다시 옮겨 심어주든지, 알면서 내버려 두는 건 또 뭐예요? 찔릴 걸 뻔히 알면서, 찢어질 걸 뻔히 알면서 왜 내버려 두냐고. 보호망이라도 쳐주든지 아니면 가시를 쳐주든지. 그런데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시는 찔리고 찢어질 때, 백합화는 찔리고 찢어질 때 향기가 더 짙고 멀리 날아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아프게 하는 그 환경들을 제거해 주지 않고, 왜 나를 힘들게 하는 그 환경에서 뽑아서 좀 고통스럽지 않은 좋은 환경으로 옮겨주지 않고, 왜 나를 지금 이 가운데 이대로 내버려 두는 걸까? 어둠이 짙어야 별이 빛나는 법이에요. 여러분, 어두움이 짙을수록 별이 빛납니다. 우리의 삶이 어두울수록 우리 안에 신앙의 빛이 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더 아름답게 하는 거예요. 아이러니 있고 모순되게 느껴지지만 하나님이 그걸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드러나기보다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구원받은 사람은 편안하기 위해 구원받은 게 아니잖아요. 구원을 받은 순간 우리는 주님의 삶이고 주님의 것이고, 주님의 것이라는 것은 우리 삶을 통해 주님이 드러나고 주님이 영광 받으면 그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거든요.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찌르게 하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환경 속에 하나님이 그대로 두신 거예요. 왜요? 아파야 드러나니까. 우리가 힘들 때 믿음이 드러나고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이 드러나고 거듭나지 않은 종교인들과 우리의 차이점이 드러나는 거라니까요. 구원은 거저 얻는 거지만 그리스도인다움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많이 찔리고 많이 울고 많이 아파야 그리스도인 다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찢길지언정 찔릴지언정 옆에서 함께하고 계셔요. 아가서 이 장 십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무슨 뜻이죠? 솔로몬을 만나서 솔로몬을 사랑해서 술람미 여인은 자기 친정을 떠나서 솔로몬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래도 명색이 왕인데 왕을 남편 삼아 살아가고 있는데 늘 봄날일 줄 알았던 거죠. 늘 꽃피는 봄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웬걸요? 십일 절 겨울을 만났네요. 겨울도 있더라는 거예요. 왕에게도 겨울은 찾아오고 궁궐에도 겨울은 찾아오더라는 거죠. 겨울은 우리에게 고난을 의미하잖아요. 춥고 힘들고 배고프고 그런 삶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왕을 만났는데 아, 비도 맞았네? 비도 맞아요. 여러분, 비 맞은 모습 얼마나 외롭고 초라하고 쓸쓸한 모습입니까? 얼마나 비참한 모습 아니에요? 비를 쫄딱 맞은 모습 상상해 보세요. 왕을 만났는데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있는데도 겨울은 오더라. 비도 맞더라. 그런데 참 다행인 것은 이 술람미 여인이 이거 뭐야, 내가 영감 잘못 만났네. 남편 잘못 만났네. 내가 이렇게 겨울을 만날 줄 몰랐네. 내가 이렇게 비를 맞을 줄 몰랐네. 에라이 떠났다면 계속 겨울이었을 겁니다. 계속 비를 맞아야 됐을 거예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술람미 여인은 겨울을 만났고 때론 비도 만나, 맞았지만 솔로몬 곁을 떠나지 않았어요. 자기 위치를 지켰고 자기 역할을 끝까지 해냈다는 것이죠. 자, 그 결과 십일 절 겨울은 지나갔습니다. 그 결과 비도 그쳤다는 것이죠. 솔로몬을 만나서 힘들고 위험한 길도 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구원을 받은 뒤 겨울 올 겁니다. 구원을 받은 뒤 우리는, 우리도 비를 맞을 거라니까요. 근데 겨울이 싫다고, 비가 싫다고 자기 위치를 딱 떠나면 끝까지 겨울인 거예요. 끝까지 비 맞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겨울이지만 때로는 비도 내리지만 내 위치를, 그 자리를 꼭 지키고 있잖아요. 지나갑니다. 그칠 거라고. 걱정하지 마라고. 조금만 더 버티라고. 아가서 사 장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다보아라. 아니, 이제 뜬금없이, 아니, 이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나랑 함께 가자. 어디로 가자고 하냐면 헐몬산을 올라가자는 거야. 여러분, 이 헐몬산이 얼마나 높냐면 이천팔백십사 미터예요. 한라산이 천구백오십 미터란 말이죠. 한라산보다 얼마나 높아요? 구백여 미터 높은 그 헐몬산을 가자는 거예요. 근데 왕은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냐면 헐몬산을 가다 보면 사자도 만나고 표범도 만날 걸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왕은 자기 아내에게 가자. 왜 그 위험한 길을 가자고 하는 걸까? 표범이 있는 걸 알면서, 사자가 있는 걸 알면서 왜 헐몬산을 오르자고 하는 걸까? 이유가 팔 절 끝에 나오죠. 올라가서 어떻게 하자? 내려다 보아라. 무슨 뜻입니까? 위험을 감수하고 올라가야만 볼 수 있는 놀라운 풍경이 있다니까요. 아래에 있는 사람은 볼 수 없는 풍경이에요. 정상에 올라가야만 볼 수 있는 풍경이 따로 있는 겁니다. 따로 있어요. 왕은 그걸 경험시켜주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위험합니다. 올라가려면 사자 만나야 됩니다. 올라가야만, 올라가다 보면 표범도 만난다니까요. 그러나 괜찮아요. 왜? 왕이 함께 하니까. 남편이 곁에 있을 거니까. 괜찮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 사자 만납니다. 사자가 누구죠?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닌다고 그랬잖아요. 삼킬 자 찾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위험한 길을 우리가 왜 가야 하는 겁니까? 왜 그 힘든 길을 우리는 끝까지 가야 하는 걸까요? 끝까지 가야만 볼 수 있는 게 있고 끝까지 가야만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들이 따로 있기 때문이에요. 비행기가 쫙 오를 때 있잖아요. 이 내려다보면요, 점점 작아져요. 비행기가 높이 오를수록 땅에 있는 것들이 점점 작아. 벤츠, 뭐 벤츠나 티코나 똑같아. 벤츠도 이만해요. 티코도 이만하고, 뭐 비엠더블유, 아이고 무슨. 그게 뭐가 중요해요? 벤츠면 뭐예요? 벤츠. 이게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리스도인은 그런 허세 떨지 말아요. 그런 게 집착할 필요 없어요. 작아져요. 왜 고급 브랜드 아파트나 열한 평 집이나 올라갈수록 작다니까. 그러니까 왜 왕이 신부와 함께 사자도 있고 표범도 있는 위험한 것을 알면서도 왜 정상까지 올라가기를 원합니까? 내려다보라는 거야. 세상을 내려다보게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우러러 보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내려다보는 거라고. 불쌍한 사람들. 세상은 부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긍휼의 대상이라니까요. 여러분 부러우세요? 이방인들이 부러우세요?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부러우세요? 올라가십시오. 그것을 우러러 본다면 여러분은 아래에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점점 올라가는 신앙을 하면 내려다본다니까요. 참, 저 불쌍한 사람들. 저것이 전부인 줄 알고, 저것이 끝인 줄 알고, 소망 없이 살아가는, 헛되게 살아가는, 내려다보게 하고 싶은 거예요.